더골프클럽CC 오션코스 1번으로 치겠다는데, 과연 그 실력은 우측 밀리면 <laughs> 아, 그거 치려고 그래. 자, 두 번째 파5 담당 프로 톤 할 것인가? 오, 슬슬 카메라 붙여줘. 강력한 티샷. 오, <laughs> 드디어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질러 되겠네.
살 것인가? 조금 맞겠네. 우와! 올라갔다, 올라갔다.
아, 아무도 쓰러진 사람 없네.
해외 공이 없네, 아무도. 아, 이렇게 많이 안 했을 건데.
다 잘 쳤는데, 공이. 아, 방향이 사실.
바로 쳤으면 그린 올라갔겠네요, 방향. <laughs> 오, 나이스 페이드. 드라이버 장난 아니에요.
자, 예고샷 드로우.
와, 좋다.
오,
개 좋다.
뭐야, 저기 있어.
아, 이걸 때 많이 왔었네, 이거.
네. 그때도 제 마지막 9번으로. 세개, 별거니 그거 그린 올린다고 하면.
별거는 그지, 그때. 아.
나무를 넘기면서 그린을. 나무를 넘기냐? 오!
오! 올라가지 않겠지만.
세이.
그렇지, 붙였어. <laughs> 괜찮아. 아, 해저드 서비스 너무 좋은데, 아이.
자, 해저드에 빠진 두 사람. 3번 한스, EM프로. 섹시한 드라이브, 빨간색. 오, 들어, 들어, 들어. <laughs> 다 갔다. Good shot.
이제 다 팔고 그냥 <laughs> 집에 안 가려고.
벙커 보여줬어. 벙커 보여줬어. 예, 지금 같이 봐요. 본대 박스. 결국, 용.
마지막 9번 파4. 해저드까지 230. 자, 해저드 빠지면 영광.
벙커 옆에 공 한 개 있고.
야, 이 뻥.
색깔 뭔데 끈다. 자, 잘 들어간. 오! 버디 찬스!
오, 아, 이것 때문에 옆홀을. 오, 잘 맞았지만 우측 해저드까지.
네, 그죠.
우측, 아, 슬라이스.
이번 일요일은 주말에는 잘 안 나가요.
안 나가요.
응. 주말에도 집에 있어야지. 내가 주말에 뭐 팔려고요?
여기, 여기! 아니, 아니. 나 토요일 날 사무실 가거든.
네.
할게 없는데.
프로. 들어오냐, fade냐. 오, 완전 똑바로, 완전 스트레이트.
똑바로 썼다.
슬슬, 슬슬. 아, 오늘 해저 거리가 먼 것 같은데. 아, 지금 100만,
해저드 DS. 이상스 프로.
와.
오, 뒷땅을 피했고, 오른쪽 그린.
상상력을 도넛 퍼팅.
3번 선수 EM 프로님.
와, 좋다.
오, 핀발, 핀발. 다들 전부 다 왼쪽으로 쳐야 돼, 공격적으로.
세 명 다 머리 좋네.
니어. 니어. 아. 우와. 제일 짧게 내 그래. 그림? 아, 그림 나갔네. 그럼 니어, 만씩. 한 개, 두 개, 세 개. 과연 누가?
2번 선수 타이밍 프로. 절벽을 보고 지르냐. 오, 다이렉트. 최단거리 good shot, good shot.
왼쪽에 공간이 없고, 왼쪽. 최단거리, 공 안 보이고. 아, 그래. 여기.
오, draw, draw, draw. Good shot. Good shot.
왼쪽 공간? 그치.
그린까지 60m. 자, nice approach. Nice on.
115m 통통프로님 여기 16번을.
뒷땅 치고 카트 맞고 열려서 언덕 맞고 굴러가지고. 와, 어디 어디. 아, 하지만 티박스를 땡겨서 난이도가 좋아졌습니다. 와, 드랍 죽이네. Good shot.
하고 그다음 집중이 되대. 난 최고 누가 못 찍겠다.
<laughs>
이게 중요한 건 서로 다 집중해야 된다. 미치게 있지. 근데 나는 아무리 집중을 해도 세월밖에 안 세월
세월을 집중 안 해. 그래도 일에 못 치면서 열심히 집중해야지. <laughs> 예전에 못 치면서 세월 집중 안 해주고.
Good shot!
이쪽으로. 나이스. 다들 상승세.
18번의 마지막 홀 파5. 앞홀파 상승세. 오, 흔들리지 않는 멘탈. Good shot.
제가 못 치게 나왔습니다. 제가 오른쪽 저기 도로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해저드 두 개.